창세기 32장, 창세기 32장 21절에서 32절까지, 창세기 32장 21절에서 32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예물은 그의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삶의 문제를 만나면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지요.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막 선물을 보내기도 하고. 근데 정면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정면 승부는 하나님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어제 아침 말씀 보면 그 엄청난 양의 그 가축들을 그 세 번을 나눠서 형 에서에게 보냈습니다. 아, 이렇게 예물을 보내면 형의 마음이 좀 누그러지겠지. 한번 읽어보십시다. 20절 말씀. 어제 아침 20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시작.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이렇게 많은 가축대를 보내면 20년 동안 풀지 못하는 그 야곱을 죽여야지, 이런 마음이 좀 풀어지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누그러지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많은 가축들을 보냈어요. 세 번이나 보냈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안 놓이는가 봐요. 21절이죠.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그렇게 세 번이나 보내고 야곱이 무리와 함께 밤을 지내는데 22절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이게 왜 밤에 건너게 할까? 아직도 불안하다 그런 얘기지요. 불안하구나. 이거 혹시 400명을 거느리고 와서 지금 저기 하는 건 아닌가. 그렇게 선물을 보내놓고도 마음이 지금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밤에 그 두 아내들을, 여종들을 다들 보냈습니다. 수육에 다 보냈어요. 자, 이제 혼자 남았네요. 24절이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빨간 줄, 홀로 남아야 돼. 하나님은 1대1로 만나는 겁니다. 이렇게 무리로 만나는 게 아니에요. 무리로 묶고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1대1로, 구원은 1대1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남의 하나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김 목사가 만난 하나님, 박성현 하나님, 그게 아니고 내가 만난 하나님. 그러니까 막 많은 거 보내놓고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그것도 뭐 좀 되겠지만 그분은 하나님과 해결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밤새 씨름했대요. 밤새. 그러니까 문제를 만나면 때로는 철야를 해야 돼요. 어떤 며칠 밤 철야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응답이 올 때까지 씨름을 했답니다. 붙들고 그냥 막. 이 무슨 말이지요? 어떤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십니다. 혼자 남은 야곱에게 다가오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내가 아무도 없다고 다만 남았다고 그럴 때 딱 찾아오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여기 있지 않냐, 내가. 그럼 베드로가 밤새 그물 던져 고기 잡던 때가 있어요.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참 이상하네요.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의 어부 베드로가 왜 오늘은 고기가 안 잡하지요? 막 오른쪽 왼쪽 뭐 깊은 데는 아니 훤히 알죠. 뭐 어디에 그물 던지면 무슨 고기 왔는지 안 잡히네요. 그 새벽녘에 그물을 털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참 마음이 그랬겠지요. 속상했겠지요. 오늘 밤 왜 이러냐. 그물 털고 가려고 그러는데 그때 찾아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베드로야, 깊은 데 그물을 던져.
짜증나네요. 아, 내가 밤새 그물 던졌는데 그럼 고기 잡는 거라면 나만큼 잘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 그물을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예수님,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을 때, 내가 밤이 맞도록 그물 던졌는데 고기 한 마리 못 잡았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이게 복을 받는 비결이에요. 내가 해볼 거 다 해봤습니다. 그건 당신의 방법이지. 그건 인간의 방법이지. 내가 해볼 거 다 해봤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내 말을 들어야지. 오늘 주님과 만나야 예수의 마음도 바뀌고요, 인생도 바뀌는 겁니다. 주님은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너 혼자 남아서 나를 좀 찾아봐. 그 많은 가족들 보냈다고 아, 이제 마음 열리겠지. 아, 그럴 수도 있겠지만 문제를 푸는 방법은 정면 돌파하는 거야. 나를 만나 해결되지. 내가 문제 해답인데 이런 문제 해답이 어디 있는 거지요? 사람의 해답이 아니에요. 사람은 일시적으로 잠시 동안 넘어갈 뿐이지 근본을 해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제 혼자 남았지. 혼자 막 다 보내고 이제 우리가 의지하는 걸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언제 야곱이 또 만났지요? 베델 언덕에서 만났잖아요. 베델 언덕에서 에서가 죽인다고 그러니까 고향 떠나고 다 떠났어요. 아, 엄마 곁을 떠났습니다. 얼마나 외로웠는지요. 하룻밤을 지날 때 무서워 죽을 뻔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찾아오시네. 막 사닥다리가 하늘공 다 하고 하늘 사자고 오르락 내리락하면서 야곱아, 네 할아버지 하나님이야. 내가 너와 함께. 우리는 그런 시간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다 망하고 다 떠나고 그럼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아유, 그냥 이제 죽을 것 같다고, 죽을 것 같다고. 다 떠났습니다. 다 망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최고의 하나님 옆에 계시잖아요. 저 한강에 뛰어내릴 게 아니고. 엊그제 국민을 보니까 마포대교에서 하도 뛰어내려 죽으니까 그 마포대교 옆에 있는 교회들이 좀 제발 좀 막으라는 거예요. 잘 살펴보시고 이게 뛰어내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때가 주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좋을 때, 건강할 때, 잘 나갈 때 하나님을 찾으면 너무너무 좋아하지요. 그게 다윗이에요. 막 사방의 대적이 다 파하고 평안한 가운데 백향목이 거할 때 하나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오, 하나님, 이렇게 다 전쟁을 그치게 하고 내게 이렇게 좋은 집에 살게 하는데 저 여호와의 궤가 저 휘장이 덮여있네요. 하나님, 나 성전 지어드리고 싶어요.
이러면요 영원한 복을 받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조금 돈이 생기고 잘 나가면 딴짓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기억 안 하니까 하나님 강제로 막 얻어 터지게도 하고 사고도 만나게 하고 딸을 바라보라 그런 얘기 아닌가요? 그래도 안 바라봐. 아, 죽을 것 같아요. 뛰어 막 때려 막 자살하고. 그러니까 당신은 그 수준이요. 오늘 야곱 보셨지요? 다 혼자 남아가지고 날이 새도록 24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다 그래요. 이제 다리 저는 사람이 됐습니다. 아, 이거 뭐라고 써있지요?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얼마나 붙들고 씨름을 하는지. 당신 누군지 모르지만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못 보냅니다. 밤새 씨름을 했대요. 밤새 씨름하는 게 뭐지요? 철회했다 그런 얘기잖아요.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하자면 다 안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밤이 샜네요. 날이 밝은. 밤이 지나가고 날이 샜다. 오늘 말씀 잘 보세요. 밤에 건너 보내고 밤에 밤에 그런데 날이 샜다 날이 샜다 이제. 아, 밤새 기도하니까 밝은 태양이 떠오르는구나. 우리의 삶에 태양빛이 비쳐야 됩니다. 캄캄한 밤에 기도하러 왔지만, 인생 캄캄한 밤에 기도하러 왔지만 밤새 기도하고 나니까 오, 하나님이 날이 새게 하고 태양빛이 비치게 하고 이래서 사는 겁니다. 첫째로 삶의 문제를 만나면 여러 가지 방법 동원하지만 그거 빨리 내려놓으시고 와서 철회하세요. 하나님과 정면 승부를 해야 그게 진짜 답입니다. 아멘이시지요? 오늘 답이잖아요. 답. 야곱에게 보여준 답. 다른 거 헤맬 거 없어요. 뭐 누구 사람을 만나러 가요. 다 일시적이지. 돈으로 해결해요. 다 일시적입니다. 하나님만이 해답이십니다. 혼자 혼자 누구 데릴 것도 없어요. 나와 하나님과 만나는 역사 있어야지. 두 번째 보세요. 26절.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면. 이게 야곱의 멋있는 거예요. 이틀 밤이든 3일 밤이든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못 보냅니다. 못 보냅니다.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매달리네요. 아이고, 좀 밤새 씨름을 해요. 막. 아니, 날이 새는데 나를 보내. 안 됩니다. 나를 축복해 못 보냅니다. 27절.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다. 네 이름 뭐야? 네 이름.
야곱입니다. 야곱의 이름 뜻이 뭐죠? 속이는 자. 속이는 자. 이렇게 말씀 28절이요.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몇 사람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그래서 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었네요. 밤새 씨름했는데 네가 하나님 겨루어 이겼다. 이스라엘 얘기는 하나님이 다스린다. 그런 하나님 다스린다. 너 맨날 속이고 살았구나. 네 이름이 야곱인데 야곱이 아니지. 하나님이 다스린 사람이야. 이스라엘이야. 그래서 그 이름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에요. 그 아들 이스라엘 12아들도 이스라엘 12지파잖아요. 이름을 바꿔주시지요. 성경을 잘 보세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라로 다 이름 바꾸잖아요. 이렇게. 하나님 만난 경험인 사람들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BC와 AD예요. BC AD. 예수님이 오신 그로 기원전 기원후입니다. 예수님이 딱 오신 그때가 기원전, Before Christ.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예수님이 오시기 후로 딱 이 세상이 나눠지는 거예요. 내 인생도 하나님 만나기 전과 하나님 만나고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달라졌지요? 그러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어제 아직도 옛날 생각을 하고 살아가지요? 한 예전 일을 붙들고 살지요? 딱 청산해야지. 다시는 뒤돌아보지 말아야지요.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지. 아니 세례까지 받아놓고, 세례가 뭐죠? 내가 죽은 거 아닌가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입니다. 여전히 옛 거, 옛 거, 옛 생각, 옛 생활 청산하시고요. 저 하늘나라 바라보며 달려가십시다. 인생이 바뀐 것이 있어야지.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야지. 내 인생이 딱 예수 만나서 바뀐 다음부터는 가치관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져야지. 아니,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는데도 바뀐 게 없네요. 여전히 세상이 좋아가지고. 오늘 딱 바꿨어요. 29절이요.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 이르되 어째 내 이름을 묻냐 하고 거기서 야곱을 축복한지라 그랬어요. 아, 이겼네, 이겼어요. 축복하면 보낼 수가 없습니다. 내 이름 부르신 당신은 누구지요? 당신은 누구세요? 누구의 하나님이지. 축복했다. 막 축복했다. 30절이요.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래서 브니엘, 우리 인생에 브니엘이 있어야 됩니다.
베델 언덕에서 야곱이 그렇게 두려운 밤에 하나님 만났어요. 오늘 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밤새 씨름하다가 브니엘 하나님 얼굴을 봤어요. 축복을 받았어요. 31절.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랬어요. 이제 야곱의 인생에 다리 저는 절름발이가 되는데 그건 참 영광스러운 얘기죠. 사고로 다리를 다친 게 아니고 밤새 씨름하다가 되게 하나님 만난 흔적이거든요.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예수의 흔적을. 낙타 무릎이 예수의 흔적 아닌가요? 그런 낙타 무릎이 그렇게 무릎 꿇고 기도하더니 아주 낙타 무릎이 됐어요. 이게 하나님 만난 경험 아닌가요? 오늘 야곱은요, 멀쩡한 야곱이 오늘 탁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 만나면 막 하나님 막 허벅지 막 그래서 이제 다리 저는 사람 되는데 다리 저를 때마다 나를 만나준 하나님 기억나겠지요. 아멘이시지요? 하나님과 만난 기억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자꾸 잃어버리면 다리를 절든지 뭔가 일어나질 거 아닌가요? 다리 절을 때마다 나를 만나주신 분의 하나님. 자, 보세요. 32절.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 힘줄을 먹지 아니하니라. 두 번째, 고난이 축복이 되어야 됩니다. 고난이 숨겨진 축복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에서 형이 20년 동안이나 한이 안 풀려가지고 그냥 400명 사람 데리고 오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아니 하나님, 그렇게 라반 집에서 거부가 되게 하신 하나님, 왜 또 이런 일만 걱정하지 말고요. 거부가 되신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 아닌가요? 하나님은 어제나 영원토록 동일하시지요. 홍해를 가르게 하신 하나님은 요단강도 건너게 하시겠지요. 우리는 왜 자꾸 잃어버리는 거지요? 그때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리 저는 거예요. 또 얍복강 나라에서 나를 만났던 그 흔적, 또 다리 저으면서 하나님 잃어버리냐? 아이고 사람도 아니구나. 아이 그런 증거를 받았는데 또 하나님 잃어버려요. 내가 하나님 만난 그때 그 장소 늘 기억해야 되지요. 그래서 어려울 때마다 다 이렇게 해요. 오늘 얍복강 나루터는요, 제2의 베델입니다. 제2의 베델. 예. 28장에 집을 떠날 때 하나님 만나주던 그 하나님이 오늘 얍복강 나루터에서 또 한 번 만나주잖아요.
너는 내가 함께하는 자야. 너 이제 이스라엘이야. 내가 너를 통해서 한 민족을 만들어갈 거야. 오, 이게 제2의 베델이지요. 그러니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고난이 숨겨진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위기가 내 인생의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은 맨날 힘들다고요. 투덜거리고 살아가지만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야곱처럼 밤새 씨름하다가 다 보내고 혼자 남아서 밤새 씨름하다가 그 사건이 인생의 축복으로 바뀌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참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만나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삶의 위기를 만나는 걸 너무 두렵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뭔가 하시려나 보다. 또 뭔가 주시려나 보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지요. 믿음을 따라서 하십시다. 오늘 두 가지 얘기했어요. 정면 승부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정면 승부, 하나님과 하나님의 해답이에요. 두 번째, 그 고난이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인생이 바뀌는 거지요. 이름이 바뀌지 바뀌어지요. 인생이 바뀌는 이런 멋진 삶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